안녕하세요, 뚱카입니다. 세상에는 별의별 수집가들이 많습니다. 피규어부터 시작해서 장난감, 게임기, 만화책, 조개껍질, 뭐 종류가 다양한데요. 이러한 수집활동은 단순히 소유욕이라기보다는 무엇인가를 또는 누군가를 사랑하는 마음과 그 추억을 간직하고 싶은 마음이 아닐까 싶은데요. 축구에서도 수집에 대한 테마가 굉장히 많죠. 그 중에서도 축구 유니폼과 축구화가 인기가 단연 많을 텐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이천십이 년도 케이비에스 투 대국민 토크쇼 안녕하세요의 자블라니 중독자로 소개되었던 축구공에 미친 남자. 제가 알기로는 약 삼천만 원 정도의 돈을 축구공에 투자를 하셨고 총 이백여 개의 공을 보유하고 있다고 들었었는데 칠 년이 지난 지금 과연 어떤 모습을 하고 계실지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이구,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멀리서 오셨.
아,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반갑습니다.
어, 영광이에요.
네. 아유, 제가, 제가, <laughs> 제가 영광입니다.
네, 아니에요. 너무 재밌더라고요, 봤는데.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뭐 축구공 하나도 없는데요. <laughs> 잘못 온 것 같은데?
어, 공방이 따로 있어요, 저희.
아, 공 방 따로 있으세요?
네, 네, 네.
어우, 당황했어. 순간 아무것도 없는 줄 알고 공 다 판 줄 알았는데, 어, 지금 입고 있는 티 보니까, 오,
네. 네, 이것도 챔피언스리그 피날레 시리즈.
와, 대박이다. 평소에도 이런 옷을 입고 다니세요?
아니요.
그러면 이제 공이 있는 방으로 좀 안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들어가시죠.
아, 네네. 오, 저기 보인다. 대박이다. 우와. 오늘은 제가 축구공에 미친 남자 집에 이렇게 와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처음부터 좀 거칠게 말씀드려서.
아니, 미치게 맞죠?
일단은 자기소개 한번 이렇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 강북 쪽에 살고 있는 그냥 평범한 직장인 박형균이라고 합니다.
평범하다고요?
네.
축구공을 수집하는 남편이랑 함께 살고 있는 김아영이라고 합니다.
아니 근데 이게 박물관을 진짜 통째로 세배 오신 거 아니에요?
처음에 모을 때는 몰랐는데 이게 한 백 개가 넘고 나니까 이제 저 제가 볼 때도 슬슬 박물관 느낌이 나긴 하더라고요.
네. 혹시 죄송하지만 지금 방이 몇 개죠? 이 집에?
어, 저희 집은 방이 네 개고요. 처음에 뭐 올 때부터 저는 이쪽을 방, 공방이라고 설정을 하고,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사이즈 정확히 재느라고 한, 한 반나절 이상 치수를 쟀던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와, 저기 밖에서 애들이 공부하고 있길래 방이 없는 줄 알았어요. 이것 때문에.
<laughs>
<laughs> 제가 뭐 안 물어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축구공을 수집하게 된 계기가 도대체 뭐예요?
어, 모든 게 뭐 우연에, 우연에서부터 시작이 되잖아요. 근데 저 이천십 년도 남아공 월드컵 때 이제 제가 이제 가게를 하나 하고 있었는데 자블라니를 선물 받았어요.
음,
아무 생각 없이 테이블 위에 올렸는데 손님들이 저게 뭐냐고. 그래서 아, 저게 그 월드컵 때 쓰는 공인구다. 그러니까 자블라니를 좋아하는 거 보고 그때부터 이제 아, 월드컵 시리즈를 하나씩 모아야 되겠다.
와,
그래가지고 월드컵을 이제 아무 생각 없이 모았는데 이제 그 나중에 그 다음 경기에서 이제 그걸 쫙 펼쳐놓으니까 사람들이 더 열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사람들이 축구를 되게 좋아하는구나.
와,
그래서 이제 그때 그게 계기가 된 것 같아요. 네.
어, 축구 펍을 하신 건 아니죠?
그때는 뭐 그런 거 생각해 본 적도, 본 적도 없고 그냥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어, 지금 방송 이 촬영 시작한 지 십 분도 안 됐는데 이렇게 환장해서 말씀하시는 거 보면 어떠세요? <laughs>
원래 말수가 굉장히 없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니 무슨 질문을 하나 하면 하나, 하나 어떠세요?
한 장까지는 아니고 약간 up된 것 뿐이에요.
이렇게 평소에 이런 축구 대화 많이 하세요, 두 분이서?
잘 하지 않는데요.
네.
중요한 얘기를 하기 전에는 먼저 공으로 신랑의 관심을 끈 다음에.
그러면 혹시 사모님도 처음부터 이렇게 축구공을 같이 좋아하신 거예요?
아니요. 저도 관심을 갖게 된 지는 이 년 정도, 이, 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음, 어, 어떤 계기로 같이 이렇게 또 협, 협업을 하시게 된 거예요?
근래에. 어, 아이들하고 함께 축구장에 경기를 처음으로 보러 갔었어요.
네.
근데 티비에서 보는 거랑 다르더라고요.
음,
선호하는 팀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저도 모르게 이렇게 환호성을 지르게 되고 신랑만의 유일한 취미라고 생각했는데 저까지 이렇게 관심이 가져지더라고요.
네. 어, 네. 어, 좋은 이렇게 또 아빠로서.
아니요, 그거는 최근, 최근이고요. 처음엔 저만 좋아했고 중간에는 그냥 집사람이 관심이 없는 시기였고 지금은 조금 이제 막 호응을 해주고 이제 그런 단계인 것 같아요.
네. 네. 어, 그러면 그나마 다행인 게 결혼하시고 나서 축구 공 수집을 시작하신 거죠?
네.
신랑이 처음에는 공을 모으는데 좀 미쳤다라는 생각을 당연히 했었죠. 근데 최근 들어서 이걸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하게 된 계기가 술을 안 마, 술을 줄이고, 그러니까 일, 이, 삼 차까지 가는 것도 항상 당당했는데 저의 눈치를 조금
네. 아,
아니, 줄이려고 해서 줄인 건 아니고요.
뭐야.
그
나 좋은 쪽으로 생각했나 봐.
이제 웹서핑을 하, 하다가 보면은 막 새벽에도 매물이 올라오고 그러니까 그 매물 생각 때문에
근데 이렇게까지 하시면서 이 공을 모으신 이유가 뭐예요?
제가 이렇게 어디 한 군데 이렇게 쉽게 이렇게 막 심취하고 가는 그런 성격이 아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전생에 지, 지새끼였나 봐요. 이렇게 모으기 시작하면은 끝을 보는 성격인 것 같아요. 남들보다 뒤지기 싫고.
그러면 처음에는 자블라니를 선물로 받게 된 계기로 축구공에 대한 관심이 생기셨고, 그 뒤부터는 어떤 그 성격, 어떤 그런 것들에 좀 힘을 입어서 지금까지 이렇게 오신 거네요.
네. 네. 네.
그러면 돌이켜봤을 때 이천십 년도에 자블라니를 선물하신 그분이 고마우신가요? 아니면 아, 그때 그 사람을 안 만났었으면은 더 좋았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시나요?
아, 근데 솔직히요.
네.
그 자블라니를 서- 선물해줬던 손님인 것 같은데 지금 누군지 기억이 안 나요.
네.
뭐 보답이라도 좀 해야 될 텐데.
어, 그러면은 되게 좋은 인연이었다고 생각하시는 거네요?
네네네. 그때 받았을 때는 그냥 축구공이 한 뭐 한 이, 삼만 원 하겠지, 삼, 사만 원 하겠지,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제 제가 이제 매장 가서 살 거라고 생각하니까, 와, 그게 어마어마한 가격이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야, 그 공을 이렇게 선뜻 주시는 분도 계시는구나.
그렇죠. 음, 사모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인연이,
어, 좋은 계기였던 것 같아.
어,
제가 이렇게 축구공에 관심이 갖기 시작하면서 신랑이랑 대화가 많아졌어. 대화가 하는, 대화하는 시간도 길어지고, 전화 통화하는 횟수도 많아지고, 저한테 전화가 오면 반갑게 받아요.
음,
왜? 또 뭐 올라왔어?
제가 지금 오늘 처음 와가지고 이렇게 방을 둘러봤는데 거의 뭐 한 일, 이백 개는 좋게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총 몇 년간 몇 개의 공을 얼마를 투자해서 이렇게 모으신 거예요?
세보지는 않았는데 한, 한 삼백 개 넘게 있는 것 같고요.
삼백 개 넘지.
음, 삼백 개는 넘는 것 같고요. 근데 이제 뭐 단일 품목으로는 한 이백 종류가 조금 부- 안 되는 것 같고요.
와.
네, 그리고 어, 이천십 년부터 이제, 이제 십구 년 십일월이니까 거의 한 십 년 딱 된 것 같네요.
네.
금액적으로도 자세하게 세보진 않았지만 근 일억은, 일억까지는 아니지만 일억 비슷하게 쓰지 않았을까 싶네요. 근데 사람들이 또 오해를 하시는 게, 그 안녕하세요 나왔을 때가 이천십이 년도였는데 공 모은 지 삼 년밖에 안 됐을 텐데, 그때 사람들이 뭐 공, 공 백 몇십 개 삼천만 원이 말이 되냐, 그러니까 그 지난 공들을 살려면 뭐 삼십만 원짜리도 있고 사십만 원짜리 있고, 저는 그때는 없었기 때문에 주면 부르면 부른 대로 다 주고 사, 샀던 시기라 그 금액이 맞는 것 같고요.
그쵸. 맞아요. 이 집은 지금 자가세요?
네네네.
어, 다행이다. 도대체 축구공에 어떤 매력이 있길래 이렇게까지 뭐 일억까지 써가면서.
음, 일단 예쁘고요. 모으다 보니까, 어, 욕심도 생기고요. 그리고 축구만 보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채워나가면은 뿌듯하고 만족하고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한번 하고 사는 게 행복한 것 같아요. 네, 지금 공을 좋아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공 발, 발매가 될 거고 지금보다 더 늘어날 것이고.
음, 최근에 가족여행 언제 갔다 오셨어요?
언제 갔지?
어디 여행 가고 싶은 데 있으세요?
유럽에 제일 가보고 싶어.
그거 이번에 그, 어,
그,
밀러 사인 영상.
밀러, 밀러 사이 그 영상을 보고 생긴 것 같아요.
아,
제가 볼 때는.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요. 그 전에 그 축구 박물관이라고 유럽에 있는 거를 봤었어요.
네. 네네.
축구공 박물관.
이 정도면 사모님도 이제는 같이 미치셨네요.
살짝 그 디자인 안에 그 시대의 트렌드가 담아져 있어요.
그렇지.
어.
그 시대에 반영하는 그런 색이 들어가 있고, 월드컵을 개최하는 그 나라에 상징하는 색이랑, 그리고 축구공은 무엇보다도 과학
저는 사실 올 때 약간 대립구도를 생각을 했었는데 전혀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요. 사모님도 진짜 똑같이 축구공에 대한 애정.
아, 안녕하세요 나갈 때는
아니에요.
예.
그때는 반대했던 게 맞아요. 근데 이제 워낙 어,
그때 막 짠돌이라고 막 하셔가지고.
예.
근데 그때도 정말 할 말이 많은 게 파급력이 너무 컸어요. 그러니까 한쪽으로 너무 몰라, 몰, 몰고 가고 두 시간 넘게 녹, 녹화를 하고 저는 저 나름대로 계속 변명을 하고 그랬는데 그건 다 편집돼 버리고 완전히 저는 막 짠돌이에다가 막 그러니까 집에 갈 때 그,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뭐 악플이 많이 달릴 거예요. 이제 악플이 신경이 쓰이잖아요. 아니, 댓글이 신경이 쓰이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보면은 정말 제일 심한 댓글이 지네 가족들이 저렇게 굶고 앉아 있는데 어? 지 욕심만 채우는 저런 애들은 호날두의 무회전 킥으로 면상을 날려봐야 되겠다고. 와, 난
악마의 편집에 당하셨네요.
네.
그때는 근데 진짜 짠돌이셨어요.
워낙 아꼈으며 그게 몸에 배어 있는 사람이에요.
아.
그러니까 공을 모은 다음에 좀 더 아끼는 습관도 이제 좀 지, 그 집요해지기 시작했는데, 왜냐하면은 취미를 하려면 돈은 들고 뭐 아껴 쓰는 것밖에 방법이 없- 없겠더라고요. 내가 이 길을 가려면은.